자, 게임 시작합니다. 일단 위치는 서쪽 끝이고 35분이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잘하면 뭐 해먹을, 좀 비싼 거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누가 지금 벨 울렸고, 이거 그대로 이쪽 방 가겠습니다. 이거 머리동이죠. 핵, 왜 머리동이냐고 하냐면 핵이 머리 쪽에 있는 건물이라 그래요. 머리동, 측면동, 그리고 꼬리동이라고 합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갈게요. 얘는 scav고요. 아, 그리고 또 유저랑 scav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제 사람끼리 몸이 부딪혔을 때 유저는 밀려나요. 아, 유저는 안 밀려나요. 근데 사람은 이제 밀려납니다. 아니, 그 scav는 밀려납니다. 제가 밀려나요. scav가 그냥 밀고 가면 제가 밀려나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서도 이제 느낄 수 있어요. 만약에 가가지고 서로 부딪혔는데 그냥 뚫고 지나간다. 그럼 얘는 유저야. 그런데 안 뚫고 지나가고 내가 밀려난다. 그럼 얘는 scav야. 와, 이미 털렸네요, 여기는. 사람 죽어있고 아무것도 안 챙겨놨겠죠? 그러면 여기서 남은 것들 좀 서리해 갑시다. 캡. 아, 이런 거밖에 없나? 다른 거 없나? 놓친 게 있을 텐데. 뭐 이런데 또 버린 거 있나? <laughs> 제가 저기다 버렸잖아요. 플러그. 이거 비싸요. 하나 한 10,000원 정도, 10,000원 가까이 합니다. 10,000원인가? 퀘스트템이기도 하고요. 특히 Find in Raid quest템이라서 무조건 제가 찾은 것만 되기 때문에. 10발짜리네. 아무튼 요거는 있으면 무조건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와이어도 많이 쓰이거든요. 은신처에서도 많이 쓰이고 여기저기 많이 쓰입니다. 챙겨두는 게 좋고, 분유, 그리고 비에스탄 좋고요. 자, 여기에는 오, 있다, 있다, 있다. med, 주사기, 그리고 요거까지 딱 좋습니다. Painkiller. 와, 오늘 의약품 잘 뜨는데?
Фары врубай, Вася!
저 친구는 scav죠. 오, 우유 왜 이리 많냐? 좀 까먹자.
Scav도 먹으면 물 같은 것들은 좀 마셔두는 게 좋아요. 어? 야, MGT. 이거 비싸요. 이거 한 6만원 정도? 근데 시세가 바뀌었을 수 있는데 비싸고요. 요런데 선반에도 나옵니다. 잘 보셔야 돼요. Scav들은 제가 성공하지 않는 이상 때리지 않아요. 만약에 먼저 때리는 scav가 있으면 제가 누구를 때렸거나 누구한테 피해, 어떤 scav한테 피해를 줬거나 아니면 유cav라서 저를 죽인 겁니다. 요런데 찾아봐야 돼. 자, 아무튼 지금 벨 누른 것 때문에 상당히 혼잡하고, 그리고 또 저쪽 한쪽으로 애들이 뭉쳤으니까 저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한가하게 건물 파밍이나 하죠. 팜주스. 오늘 왜 이리 이런 거 많이 나오지? 일단은 경보기는 꺼졌고, 근데 이게 두 개 중에 하나거든? 하나는 탈출하려고 누른 걸 수 있고, 하나는, 세 개 중에 하나. 방해하려고 누른 걸 수 있고, 하나는 레이더 나오면 걔네들 잡아먹으려고 한 걸 수도 있거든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쯤 슬슬 한번 벙커 쪽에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 통조림. 저쪽에 누구 있나 본데요? 옥상에 한번 가서 봐볼까? 무기 케이스. 서브 무기 하나 주세요. 아, 후레쉬 안 달리네 이거. 오, 이거는 그냥 잡동사니. 세제. 아니? 야, 이거 좋죠? 이게 20칸짜리죠? 미리 빼둘게. 이렇게. 얘네는 버리는 거지. 이러면 칸도 절약되고 싸울 때도 더 좋죠. 사탄도 많이 해야지 스킬이 늘어. 아니, 총을 많이 쏴야지 스킬이 늘어요. 오케이, 이러고 장전 한번 합시다. 그러면 이제 20발짜리를 낄 수 있죠. 아주 좋아.
비가 좀 잦아들었다. 여기도 열고. 아, 여기는 그러고 보니까 여긴 옥상 건물이 없지. 저기 누구 있나 본데 지금? Scav들이 저렇게 한쪽을 보면서 이동하잖아요. 그러면 보는 쪽에 적대적인 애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러면 옆으로 빠집시다. 이 측면동 갈게요. 마크룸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마 마크룸 안 열려 있을 수도 있고 열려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가봐야지. 자, 여기 채단실을 지나서 여기 조심하시고. 아, 마크룸 이미 열렸네요. 그래도 뭐 놓친 게 있을 수 있어. 바닥 잘 보고 갑시다. 특히 막 이런 신문지 있잖아요. 이런 신문지 이런 데 안에 숨어져 있을 수도 있거든. 한 번씩 봐줘야 돼. 뭐 이런 데 옷까지 아니나. 근데 싹 다 털어갔네요. 다 올라갑시다. 아예 여기 옥상에 올라갈게요. 지금 애들이 단단히 화난 거 보니까 누구 한 명이 Scav 하나 죽이고 튀었나봐. 옥상으로. 없고요. 아, 여기 있었으면 애들이 벌써 올라왔겠지? RP? PRS 탄 필요 없고. 어? 야! 야! modding된 총! 헉! 뭐야 이거? 야, 바로 써도 되겠는데? 야, 수직 손잡이도 있고 탄창 60발짜리에. 와, 홀로그래픽. 와, 아주 훌륭해. 가격, 아, 총알은 PS탄이고 반 정도 있네요. 그러면 이거는 unload를 한 다음에 잠깐 엎드리고, 아, 엎드려도 이상하게 꼈네. 이렇게 엎드려서. 자, 그리고 여기에 요거 좀 넣어줍시다. BS탄이라서 PS탄보다는 훨씬 좋거든요. 느긋하게 합시다. 느긋하게. 어우, 이번 판 운이 좋은데? 탈출만 하면 완벽하겠는데 이거? 와, full modding. 지금 봐도 멋있다. 이거 뭐 잘 빠졌죠? 색상도 마음에 들어. 지금 마운트랑 CH 채널이랑 뭐 몇 개 빠져있긴 한데 그래도 난 좋아요.
자, 약실장전 한번 해볼까? 있네. 턱? 그냥 되네. 약실장전. 톡. 그리고 탄창까지. 아, 왜 안해? 됐다, 됐다. 좋아요. 일단 풀 오토로 바꿔놓고, 아니다, 단발로 바꿔놓고 마저 파밍합시다. 또 무기 케이스 있네. 여기 뭐 있나? 아무것도 없네. 두유 한 잔 마셔놓고. 오야, 야, 무기 또 있다. AKS 같은데? 아, AK 그 74U 같은데? 맞네. 그리고 얘는 SMB. 그러면 잠깐 이거 버려. 잠깐 버리고 요걸 줍고 이렇게 폴드해서 놓고 요것만 이제 쏙 빼면 되죠. Unload. 그럼 이제 얘는 이제 얘가 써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요거 줍고. 오케이. 다른 건? 딱히 없고. 저런 부착물들은 워낙 싸게 구할 수 있어가지고 신경 안 쓰시는 게 더 나아요. 분유 많이 먹는, 콩이다, 콩. 자, 콩도 좋습니다. 콩은 이제 수분도 같이 올려줍니다. 보통 에너지를 올려주는 애들은 수분을 깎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같은 이런 것들 대표적이죠. 에너지 75 올려주는데 수분을 65 깎아버리죠. 근데 얘네들은 수분도 같이 오르고 에너지도 오르기 때문에 확실히 좋아. 이 조그만 상자는 수류탄 박스. 그래서 수류탄 찾아보죠. 두 개나 있네? 오, F1 섬광탄까지. 좋아요. 이거는 똑같이 그럭저럭 하고. 자, 저 안에도 있습니다. BS탄, SMB탄. 살짝 누워서 요거 깝시다. 다 버리고 BS탄 합쳐주고.
아! 앉아라! 안 왔네. 빠져나와서 앉자. 오케이. 다른 데 좀 봅시다. 지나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갑자기 지 혼자 막 뛰어다니면 그거는 사람이니까. 이쪽 라인에도 사람이 뛰어갈 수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보통은 이제 여기에 탈출구가 있어서 그 탈출구로 가는 scav, 유cav일 수 있어요. 근데 뭐 이 정도면 많이 한 것 같은데 일단 내려갑시다. 지금 상대적으로 이 구역이 안전합니다. 주변에서 scav 소리들이 많이 나고 그리고 다른 총소리가 안 나는데 그 말은 scav들만 그득하고 유저가 없다는 거죠. US탄은 버리고 PBM 필요 없고. 그러면 저는 여기 돌아다니면서 이제 좀 비싼 군용템들을 좀 찾아보면 돼요. 화장실 없고. 이제 조심할 건 보스. 이제 여기는 보스가 raider들을 끌고 다닙니다. 예, 미군이에요. 미군. 미군맨을 끌고 다니는데 미군맨들은 저희를 보면 경고 후 사격해서 죽여버립니다. 그냥 바로 찾아가서 죽여버려요. 그래서 저희는 깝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저기 scav 같은데 컴퓨터 같은데 하고 다가갔다가 걔가 갑자기 영어로 막 Hey, I see you 이러면 그러면 <laughs> 졸라 튀어야 돼요. 안 그러면 죽습니다. 워낙 총이 좋은 총 들고 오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 어? 저기 사람 한 명 올라갔죠 지금? 저기 사람 보이죠 사람? 살짝 한번 갈궈볼까? 아, 숨었네. 살짝 아쉽고. 계속 파밍합시다. 자, 문 열 때는 꼭 오픈 도어가 뜨는지 아니면 breach부터 뜨는지 잘 보세요. 잘못하면 문 빨리 열겠다고 연타하면서 따다다다다 연타하다가 breach 잠겨있는 문이라서 발로 차는 모션 나오면 어그로만 엄청나게 오질나게 끕니다 진짜.
계단 아무도 없고, 이건 아예 안 열리는 문이고, 화장실 이쪽에 선반에 아무것도 없네요. 근데 이제 슬슬 어두워진다, 야. 이거 이런 식으로 얘 바로 문 열겠다고 여기서 F키 연타하면 breach가 돼버려. 그러면 발로 막 걷어차고 막 쾅 소리 나고 사람들 막 웅성웅성대고. 어? 방금 소리 났죠? 누가 breach한 소리거든요, 이거? 누가 있단 소린데? 1층에서 난 것 같은데 소리가? 저거 같은데? 잠깐만. CP 펜스랑 히팅 파이프지. 아, scav였잖아, 씨. 자, 누가 지금 또 눌렀어요?
Вон он, упырь! Вот он! О, пиздарики на воздушном шаре.
아, 이거 어디서 눌렀지? 저쪽인데. 일단 CP 펜스 탈출합시다. 지금 저는 더 이상 뭐 파밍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두 동을 다 털었는데 더 이상 없다는 거는 이미 웬만한 데는 다 털렸다는 소리고, 탈출하는 게 이득이에요. 자, 지금 스위치가 여기 있거든요. 저거 누른 사람이 이미 저쪽 벙커 쪽으로 빠졌을 테니까 좀 왼쪽에 좀 붙어서 갑시다. 빨리 더 어두워지기 전에 가야 돼. 더 어두워지면 하나도 안 보이기 때문에. 자, 산 위에서 쏘는 애들 조심하고. 또또또또또. 여기도 털면 좋긴 한데 지금 저 문 위에 문 열려있죠? 그럼 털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유 있을 때는 하는 거지, 지금같이 빨리 나가야 되는 경우에는 안 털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좀 쌍쌍을 했네요.